네, 제주 사회 현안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제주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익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6.1 지방선거에 출마할 제주도지사 후보들 어제 드디어 전부 다 확정이 됐어요.
예, 선거를 35일 앞둔 어제였죠. 마지막으로 민주당이 제주도지사 후보를 결정하면서 본선 대진표가 정해졌습니다. 민주당은 오영훈 국회의원을, 그리고 국민의힘은 허향진 전 제주대학교 총장을 각각 당원 50% 그리고 도민 여론조사 50% 방식으로 선출했습니다. 오영훈 후보는 문대림 후보를 6.3%포인트 차이, 그리고 허향진 후보는 장성철 후보를 3.4%포인트 차이로 이겼죠.
네.
그리고 4년 전 녹색바람을 일으켰던 녹색당에선 부순정 후보를 일찌감치 공천했고요. 그리고 무소속으로 박찬식 시민정치연대 제주가치 공동대표가 가장 먼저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부지런히 표를 다지고 있죠. 이 밖에도 그 국민의힘 경선에서 컷오프됐던 부임춘 전 제주신문사 대표, 이 컷오프된 경우에는 무소속 출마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19대 대통령 선거에도 출마했었죠. 지지난 대선 선거였죠. 6천여 표를 득표해서 꼴찌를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오영국 서울과학종합대학원 문화예술지도교수, 그리고 장정의 사단법인 제주해녀문화보존회 이사장 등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모두 완주한다면 경쟁률이 7대 2를 기록하게 됩니다.
네.
정당 가입 기준으로 보면 정당 후보가 3명, 그리고 무소속 후보가 4명이 되고요. 성별 기준으로 보면 남성이 4명, 여성이 3명입니다. 여성 후보가 꽤 눈에 많이 띄죠. 그리고 연령별 기준으로 보면 40대가 1명, 50대가 4명, 60대가 2명입니다. 평균으로 계산해 봤더니 58살 이렇게 됐고요.
네.
최연장자는 55년생 허향진 후보가 가장 나이가 많고 최연소자는 75년생 부순정 후보가 가장 나이가 적습니다.
뭐 아직 이른 질문이긴 합니다만 초반 그 선거 판세 어떻게 보면 될까요?
아직 판세를 설명하기 좀 이른 시점이긴 합니다. 근데 KBS를 비롯해서 그 대부분 언론사들이 오늘과 내일 사이에 여론조사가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 주 초부터 아마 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판세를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흐름을 감안해 보면 오영훈 대 허향진, 그리고 부순정과 박찬식, 그리고 나머지 무소속 후보라는 2강, 2중, 3약 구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아직 후보가 누군지도 모르는 유권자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렇게 판세를 벌써 점치는 건 이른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은 후보 소개를 겸해서 SWOT, SWOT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SWOT 분석이란 게 뭐냐면 후보의 장점 그리고 단점이라는 개인 능력은 물론 후보를 둘러싼 환경에서 기회 요인과 위협 요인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유용한 분석 방법인데요.
오늘은 상위권으로 거론되는 후보 4명의 SWOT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기호 순으로 좀 살펴보자면 이제 곧 야당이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기호는 국회 의석수로 매기니까 기호 1번은 더불어민주당의 오영훈 후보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재선 도의원 그리고 재선 국회의원이라는 경력에서 오영훈 후보의 장점을 한눈에 우리가 알 수 있죠. 여기에다가 이낙연 당대표 시절의 비서실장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 비서실장까지 국정과 도정을 두루 거친 경험은 그의 최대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주 현안에 대한 이해가 높고 정치인으로서 정책 능력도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보상 규정을 담은 4.3 특별법 개정에 큰 기여를 한 점은 대표적인 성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직업 정치인으로서 오랜 경력이 오히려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국회의원 출마를 위해서 도의원직을 중도에 사퇴했거든요.
네.
이번에는 도지사 출마를 위해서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게 됐습니다. 이 점이 아마 상대 후보들에게 집중 공격 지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4.3 특별법 이 배보상을 둘러싸고도 사실 논란은 좀 많거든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그동안 수많은 공약을 쏟아냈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공약 하나하나 이행 여부가 판단을 해보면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 정부 출범 직후에 이게 치러지는 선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민주당이 사실 도지사를 빼놓고는 국회의원이라든지 도의회를 장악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민주당에 대한 제주사회의 피로증, 그리고 오늘 뭐 원팀 선언을 했습니다만 문대림 후보와 이 경선 후유증을 어떻게 풀까, 이런 문제도 사실 위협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후보가 뭐 우근민 지사도 민주당 도지사이긴 했습니다만 처음으로 사실상 행정 관료 출신이 아닌 개혁적 민주당 도지사가 될 수 있다는 이런 비전, 그리고 제주 사회 개혁에 대한 요구가 오 후보에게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기호 2번. 그러면 이제 곧 집권 여당이 될 국민의힘 허향진 후보겠네요.
네, 허향진 전 제주대학교 총장은 오영훈 후보와 정반대에 있다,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당내 경선에서 정치 신인지 여부를 놓고 지금 논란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이번 도지사 도전이 그의 공직선거법상 첫 출마입니다. 이 정치인으로서의 경력은 국민의힘 제주도당 위원장 직무대행이 전부라서 정치력을 검증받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제주대학교 교수 그리고 총장이라는 경험만으로 과연 이 복잡한 갈등을 조정할 수 있는 도지사직을 수행할 수 있을지 이건 의문입니다. 그리고 정치적 색채 또한 불투명하죠. 송재호 국회의원의 후원회장이라는 경력 탓에 정계 입문 당시부터 당내에서도 비판을 받았습니다. 반면 이런 단점들이 오히려 후보 개인의 장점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성 정치인과는 다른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정치 이념을 넘어서 이 소통을 원하는 유권자들의 요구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새 정부 출범 직후에 지금 선거가 치러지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그간 그 민주당 독주를 견제하고 이 보수 정당을 재건해야 한다는 지역사회 요구가 분명히 있거든요. 이것은 오히려 후보에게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공항과 같은 대규모 개발에 대한 기대도 분명 기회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게 오히려 난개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이런 시점을 보면 위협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희룡 전 지사의 라인이다 이런 게 이게 세간의 평가인데 이런 평가가 제주 사회에서 높아진 오히려 원 전 지사에 대한 부정적 여론으로 인해서 부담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녹색당의 부순정 후보인데 지난 그러니까 4년 전에 지방선거에서는 녹색당 사실 거센 뭐 돌풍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네. 영향이 컸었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 그 녹색당 고은영 제주도지사 후보가 12,000여 표, 3.5%를 득표했는데 이게 당시 국민의힘 전신이었죠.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후보를 앞섰습니다. 그래서 3위를 기록했는데요. 도의원 비례대표 선거에서도 5% 벽을 넘기지 못했지만 5% 벽을 넘겨야 도의원 의석 한 석을 가질 수 있는데 그래도 16,000여 표, 4.9%를 득표해서 선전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런 4년 전 성과가 위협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당시 고은영 후보 아주 선풍적 바람을 일으켰죠.
네.
하지만 현재 녹색당을 탈당한 상태입니다. 그 비례연합 정당 논란, 중앙정치권에서 이 문제 지난번 총선에 꽤 이슈가 됐었죠. 이게 녹색당 안팎에서 후폭풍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후위기 그리고 제주 난개발에 대한 우려가 시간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고 그리고 당원들이 되게 헌신적이거든요. 이런 헌신적 참여가 부순정 후보에겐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 후보 개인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 정치 신임에도 불구하고 이공항 그리고 비자림로 제주 현장에서 경력을 쌓아왔거든요. 그래서 내공을 쌓아왔다는 점, 그리고 성평등 문제의 해법을 제시할 수 있는 여성 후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단점은 당선 가능성이 낮다는 점, 그리고 제주도정을 이끌어갈 능력을 검증받을 기회를 받지 못했다는 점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무소속의 박찬식 후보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네, 박찬식 후보는 제주 유권자들이 그간 선호했던 인물론, 이게 제주 선거에서 꽤 중요한 그 포인트였는데 이런 인물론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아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법학과 그리고 영국 요크대학교 정치학 박사라는 이런 학력에다가 학생운동, 노동운동, 사회운동까지 대부분의 인생을 사회적 약자 편에 서서 살아왔다는 점은 동년배, 동창이죠. 원희룡 전 지사와 비슷하면서도 극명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 사회에서 이공항 반대 여론이 여전히 높고 새 정부가 이공항을 지금 공약에도 담았죠.
네.
강행하겠다고 한 이상 그간 반대 운동을 주도해온 박 후보에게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당이라는 배경 없이 시민단체 성격의 조직으로 선거를 치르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또 그리고 정의당에서 도지사 후보를 지금 내지 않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녹색당에서 완주를 다짐하고 있기 때문에 진보 진영의 단일한 표 결집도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선거에서 저조한 득표에 그쳤을 경우 이공항 반대운동 자체가 폄하될 수 있다는 점, 이게 박 후보에게는 큰 위협 요인입니다.
오늘은 후보들의 기초 정보를 중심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만 유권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토론회 등을 꼼꼼히 보셔가지고 나름대로 후보 선택 기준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돋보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